안녕하세요. 엑셀의 신 저자 심쌤입니다. 오늘은 인쇄를 하기 전까지는 몰랐던 엑셀의 숨겨진 비밀 두 가지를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제목 아래 링크된 심컴퍼니 블로그에서 실습 파일과 관련 자료를 다운받으실 수 있으니 꼭 같이 따라해 보시길 추천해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주로 쓰는 강의한 문서인데요. 이게 심컴퍼니만의 자산이기도 해서 외부로 첨부를 할 때는 피디에프 파일로 보내되 화면 뒤에 이렇게 워터마크를 삽입을 해요. 그런데 이 비밀이요, 바로 엑셀에 숨겨져 있었어요. 제가 보기 형식에서 이 페이지 레이아웃 형식으로 바꿔놓고 그리고 이 머리글 구역에서 중앙에다가 그 워터마크 그림을 삽입한 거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네, confidential이라고 하는 워터마크가 삽입이 된 거예요. 그래서 기본 화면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이걸 인쇄하려고 해보면 이렇게 뒤에 마크가 보이는 거죠. 네, 예제 파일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외부 문서로 유출할 수 없는 뭔가, 어, 우리 회사만의 비밀 같은 그런 보고서가 있습니다. 이거를 인쇄를 하면, 자, 현재로서는 이렇게 경고 문구도 보이고 그리고 매출 실적까지 다 표시가 돼요. 그런데 이 뒤에, 이 숫자가 있는 이 뒤에 막 confidential 아니면 회사 로고 등을 박아서 문서를 만들고 싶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지난 십삼 강에서 머리글에 로고 넣는 방법을 배운 걸 응용하면 되거든요. 보기 탭에서요, 페이지 레이아웃이라고 하는 거를 클릭을 할 거예요. 이것을 클릭하면 이렇게 바뀌었죠? 여기에서 머리글 추가라고 하는 이 레이아웃 삼 등분된 구역에서 가운데에 클릭을 할 거예요. 그리고 디자인 탭에 들어가서 그림이라고 하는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림을 삽입할 수 있는 대화상자가 나타나는데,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엑셀 이천십삼부터는 빙 이미지 검색이라고 해서 인터넷에서 그림을 다운받을 수 있고, 또는 파일에서 라고 해서 제 피씨에 있는 그림을 삽입할 수도 있어요. 저는 지금 파일에 이미 있으니까 찾아보기를 해볼게요. 여기 confidential이라고 하는 로고를 피엔지 파일로 다운을 받아놨어요. 그래서 이 친구를 클릭을 해서 넣으면, 자, 지금은 맨 위에 있죠? 이 상태로 만약에 빠져나오면요, confidential이라는 게 너무 위에 올라와 있어요. 저는 이 중앙쯤에다 놓고 싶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다시 그 중앙에 있는 머리글 구역으로 가셔서 이 ampersand 그림이라고 하는 문자를 엔터를 눌러서 내리는 거예요. 적절하게 내려서 그 로고가 내려갈 수 있게끔 하는 거죠. 확인해 볼게요. 이미지를 또 클릭을 해서 네, 이만큼 내려왔으면 됐을까요? 아, 좀 더 내려야겠네요. 좀 더 내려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중앙에 confidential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진해서 일부 숫자가 좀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는 자, 우리 지난 십삼 강에서 배운 내용 다시 한번 복습해보면 디자인 탭에 가서 그림 옆에 있는 그림 서식을 클릭한다. 그래서 이렇게 그림 서식 대화상자가 나오면 이번에는 그림 탭으로 갑니다. 여기에 이미지 조절이라는 게 있는데요. 현재는 자동으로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을 바꿔줄 건데요. 자, 회색조 또는 흑백, 희미하게. 근데 이미 회색이니까 저는 희미하게만 선택을 하고, 또 원하는 밝기와 대비는 수동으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여기서 확인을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또 빠져나가기 위해서 임의의 셀을 클릭을 할게요. 자, 이렇게 좀 흐려졌죠? 이게 너무 흐리다 싶으면 다시 들어가서 디자인 탭, 그림 서식, 그리고 그림, 그리고 여기서 밝기를 조절을 해주시면 될 거예요.
되셨나요? 자, 이렇게 해서 워터마크가 삽입이 됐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삼 행부터 나오는 중요한 숫자 데이터는 인쇄되지 않고 일 행에 있는 이 경고 문구만 인쇄가 돼서 인쇄할 수 없습니다 라는 걸 다시 한번 상기시키려고 해요. 하는 방법은 먼저 이렇게 빈 셀만 선택을 하거나 또는 경고 문구만 이렇게 선택을 할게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페이지 레이아웃에 가셔서요. 페이지 설정 그룹에 인쇄 영역이라고 하는 아이콘 있죠? 이 인쇄 영역 아이콘을 클릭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에 인쇄 영역 설정이라고 하는 메뉴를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아직은 별 문제가 없어 보여요. 그런데 인쇄를 하려고 컨트롤 P 눌렀더니 해당 문서는 외부로 유출될 수 없으므로 인쇄를 할 수 없습니다 라고만 뜨고 confidential 이라고 하는 워터마크만 이렇게 보이고 있는 거예요. 분명히 이에스씨를 눌러서 뒤로 가면 데이터가 있는데 컨트롤 P를 눌러서 인쇄를 하려고 하면 어? 인쇄를 왜 할 수 없다는 거지? 정말로 인쇄를 못하게 막아놨나? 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자, 이게 바로 인쇄 영역에서 시트에서 인쇄할 영역을 부분적으로 선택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거든요. 이걸 만약에 해제하려면 다시 페이지 레이아웃에 가셔서 인쇄 영역으로 가셔서 그리고 인쇄 영역에 해제를 클릭하면 되겠죠? 자, 다음 시간에는 아예 엑셀을 여는 것부터 셀을 편집하는 것까지 비밀번호를 설정하게끔 할 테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